얼마 전 원로 작가 이재하 선생이 SNS를 통해 자신의 소설이 현대문학에서 연재 거부당한 사실을 밝혔다. 박정희 유신과 87년 6월 항쟁 등을 언급했다는 것이 그 이유였다. 그뿐만 아니라 정찬 씨 장편소설과 서정인 씨 장편 연재도 같은 이유로 중단시킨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다. 박정희 전 대통령을 부정적으로 묘사했다는 것이 그 이유였다. 문예지에서 작품을 선택하거나 거부하는 것은 자유이며 간섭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문예지의 자유에서 부자유와 자기검열의 어두운 그림자를 본다. 통치자와 관련된 부분이 조금이라도 언급되는 것 때문에 자신들이 겪을지도 모를 잠재적 불이익에 대해 몸을 사려야 하는 공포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문예지로 하여금 비상식적이고 반문화적인 판단을 하도록 내몰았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현재 처해 있는 과거 회귀의 반민주적 현실을 가감없이 보여주는 것이라 하겠다. 70, 80년대 공안통치 시절에 그랬던 것처럼 지식인들이 스스로의 입에 빗장을 지르고 예술가들이 자기 검열을 다시 시작하고 있다. 민주적 합의와 대화의 정치가 실종되고 검열과 통제, 사찰이 다시 국민 모두를 지배하게 될 것이라는 어두운 기운이 번지고 있기 때문이다. 약 한 달 전 대통령이 참석 예정이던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 개관전에서 임옥상 작가와 이강우 작가 등의 작품이 청와대 직원이 다녀간 후 빠졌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예술에 대한 정치적 검열과 통제가 다시 시작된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번졌던 바 있다. 연이어 터진 이런 사건은 그 우려가 단지 기우가 아님을 확인시켜 주는 것이다. 현대문학은 창간사에서 반성 없는 복종과 맹종을 경계한다고 밝혔다. 그런데 공안통치의 그림자가 길어지며 반성 없는 복종과 맹종이 전염병처럼 번져가고 있다. 정부와 청와대는 이런 자기 검열의 시작이 민주주의의 파괴를 가져올 것임을 심각하게 인식하고 공포정치를 중단할 것을 요구한다. 2013년 12월 13일 민주당 국회의원 김영환, 노영민, 도종환, 박홍근, 유은혜, 윤관석.